유럽연합 번호판들은 다 앞에 파란 색깔 저렇게 유럽 표시가 있거든요. 근데 이 스위스 차량들은 보면 이렇게 앞에 빨간색 스위스 표기가 있어요. 국기가 있고, 근데 오른쪽에 보니까 무슨 모양이 있더라고요. 방패 모양이. 저게 좀 신기해서 계속 보고 있으니까 차별로 저 방패 모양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차량 등록지인 것 같아요. 앞에 국기는 다 똑같은데 오른쪽 그 문양이 다 다릅니다. 신기하네요. 설산도 보인다. 예쁘다. 그냥 흔한 고속도로 view인데 너무 깨끗하다. 저는 깨진 창문 효과를 믿거든요. 근데 진짜 이걸 보면서만 갑자기 더 믿은 게, 이렇게 깨끗한 곳에 만약에 노상방뇨를 하거나 쓰레기를 버리잖아요? 그럼 전 진짜 지옥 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너무 깨끗해서. <laughs> 파이도.
파이도, 파이도.
진짜 예쁘다.
모릅니다. 파이도.
아니, 왜냐면 근데 걸어다니는 관광객 한 명도 없고 큰 호텔도 거의 없는 걸로 봐서는 관광지는 아닌 것 같아.
관광객이 없어. 진짜 관광객이 없어. 여기 멋있다. 예뻐.
왜 강원도에 있는 거잖아, 이거 다.
강원도야, 맞아.
<laughs> 내 이놈 매우 쳐라! 바른 말을 할 때까지 매우 쳐라.
사람들 다 모인다.
우와.
야, 여기 예쁘다. 마을이.
와, 리액션 자제하고 싶은데 영상 찍고 있어. 너무 이쁘다, 근데. 나 진짜 행복한 것 같아, 오빠. 나 방금 느꼈어. 이유는 모르겠는데, 스위스 들어오니까 고속도로 한복판에 이런 식으로 신호등이 있어서 차가 엄청 막혀요. 앞에 보면 완전 뻥 뚫려 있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 차가 못 가고 있어요, 얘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앞에 정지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기다렸다가 이렇게 출발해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이상합니다.
아시는 분 알려주십시오.
맞아.
검색을 해도 안 나오더라고요. 이런 게 있으니 주의해라라는 건 있는데 이게 왜 설치돼 있고 이걸 왜 있는지에 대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아무튼 리뷰 끝! 나는 진짜 어딜 가도 이 자연은 볼 수 없다고 생각해. 나도 꽤 여행 다녔다고 생각했는데 여기는 대체할 곳이 딱히 생각나지 않아. 그래서 이 비싼 돈 주고도 오게 되는 것 같아. 먹을 거 맛있는 거 없고 물가 비싸고 차 없으면 이동하기 힘들고 차나 기차 이런 거 있으면 이동하기 힘든 그런 광활한 땅이지만 그래도 이 자연 때문에 오게 되는. 찾아보니까 스위스는 독일어랑 이탈리아어랑 프랑스어랑 영어도 다 같이 쓰더라고요. 이 사람들은 몇 개 국어를 니니니 이러잖아. 오니니니 오냐뇨냐뇨냐냐냐.
놀려버렸어. 모르고. 일단 인터라켄 도착해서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인터라켄까지 1시간 20분 정도 남았습니다. 여기 평지가 산 바로 밑에 평지가 엄청 넓게 있고 여기 밑에 소들이 살고 있어요. 자, 한번 구경해볼까요, 소를? 앞에는 기차가 타고 가네요. 소 안녕.
안녕.
소들 어머 귀여우실. <laughs> 아, 여기서 소들은 행복하겠다. 잡아먹히지만 않으면.
저거 다 빠른 거야, 열차.
아, 소들 또 없나? 소. 소! <laughs> 소가 왜 안 나나? 소가 왜 없나?
그래.
계속 있었는데 카메라를 잡으면 다 없어, 찍을 것들이.
왼쪽에도 어디야, 뭐.
여기 묘자리 쓰면 조상들이 좋아할 것 같아.
<laughs>
묘자리가 좋다요. <laughs> 너무 이쁘다. 호수가 엄청 크다. 이런 데서 수영하시면 안 됩니다. 빠져 죽을 수 있어요. 진짜 예쁘다. 그냥 고속도로 가는 옆에 마을이에요. 그냥 뭐 특별한 게 없는. 진짜 예쁘다, 근데. 파인데도 별로 없고 도로가 되게 정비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도로 정비가 잘 돼 있어.
세금 걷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이걸로 되게 정비를 잘 하는 것 같아. 도로 톨게이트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1년치 통행권을 끊어야 되는데 보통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10일치라던가 한 달치가 있다고 하는데 스위스는 1년치를 끊어야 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거는 다른 나라 대비 그렇게 1년치 통행료가 비싼 편은 아니고 1년에 40프랑인데 그 1년이 오늘 시점으로 1년이 아니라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고 1년을 의미합니다. 아, 내년 1월 31일까지.
네, 1월 30.
헤헤. 이 비네스를 끊으려고 했는데 그게 이탈리아에서는 열리지가 않고 공식 홈페이지가 스위스 들어오니까 국경 넘어서 바로 열리더라고요. 교회가 오빠 말한 것처럼 이탈리아랑 양식이 아예 달라. 삐쩍삐쩍해.
아, 내려갈까?
응, 그래. 저희는 주차를 먼저 하고 체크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안
들어가서 물어보자.
카드키를 꽂아야 되지 않을까요?
어?
그냥 열리는구나.
그냥 열립니다. 화장실.
근데가지고 이거 다 쓰는 거야. 되게 좋은데?
방이 넓어요. 되게 좋아.
되게 넓은데?
와, 좋다. 테라스도 있다.
응, 되게 깔끔하다. 그리고
와,
좋은데? 오빠 이거 여기 안에도.
마음에 든다.
여기 안에도 엄청 잘 돼 있어.
우와. 여기 새소리 봐. 나와볼래?
아니에요.
와, 이 옆에 안경 치면 다 산일 텐데.
우와.
좋다.
우리 성공했다, 오빠. <laughs> 너무 예쁜데?
예쁜데 잘 잡았다.
여기 앉아서 날씨 좋을 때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뭐 커피 같은 거 사와가지고.
음, 음.
Buy Mobiliar? 죽어라 모빌리얼?
<laughs>
<laughs> 그건 좀 잔인하네요. 카페도 있다. 네. 우와, 뭐야 이거?
여기가 이탈리아보다 마그넷이 안 예쁘네.
응. 아니야, 이거 비싼 데 돌아다니면 있어요. 좀
아, 그래. 저도 한국 사람들입니다.
안 볼래. 아, 이런 데서 막 맥가이버나 벤치 이런 거 사야 되는데.
<laughs>
빠바밤빠바빠바.
Close야, 근데.
빠라빠빠빠라. 어, 이거 빈티지 샵 있다.
네, 저기 있네.
내일 와야지.
어, 뭐야.
응. 스위스 메이드다. 아, 그런 것만 파는 곳이다.
아, 여기 엽서 있네, 엽서.
오.
오.
엽서 한번 가볼까? BBQ.
두 개 사야 되지, 맞잖아? 하나면 될래나?
그래, 나 한 입이면 되구나, 오빠. 그래, 두 개 사? 우린.
응.
어?
아하, 쏘리, 쏘리.
이거?
응. 그럼 일반 하나, 이거 하나 사볼까? 하나씩 해보자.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laughs> 아무 맛있어 보이는 걸로.
응.
닭다리가 크다.
그리고 또 보자. 오. 이거 하나 사볼까, 하나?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아, 그래?
이거?
그래. 우리 사서 먹어보자.
긴 거?
응.
이걸로?
응.
이게 얼만데?
설거지 하면 되니까.
살 정도로 가격이 싼가? 두 개 사?
응, 쿡 거니까 싸겠지 뭐.
쓰다 버려, 그럼.
응, 쓰다 버리자. 좋다. 이거 있으면 좋지. 요거트?
요거트가 있네.
아, 오.
오렌지 주스 사라 그랬는데? 이거 하나 남았는데 이게 나 가져가고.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뭐 하나 남았네? 왜?
가자.
여기도 린도 비싸네.
응. 나 먹고 싶은 거 있었는데, 어디?
초콜릿? 이거 다 스위스 초콜릿이다.
응. 그중에서 맛있는 게 있어.
엄청 많네.
근데 여기 작다.
다른 컵 큰 데도 또 가보자.
일단 너무 힘들고 그래서 간단히 쿱에서 장을 봤습니다. 요건 타임 세일 들어가서 5% 세일 들어갔던 샌드위치 하나 사왔고요. 요거는 저희 숙소에서 그냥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오렌지 주스입니다. BBQ가 두 개 있어서 어떤 게 더 맛있는지 몰라서 맛별로 사왔습니다. 하나는 smoke BBQ 적혀있고 하나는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은 BBQ입니다. 그리고 얘는 요거트인데요. 스위스에서 유제품 꼭 먹어봐야 한다고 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얘가 제일 안에 내용물이 많다 그래서 요걸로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하나 남아있던 거 주워왔는데요. 요거 아주 맛있더라고요. 얘가 오렌지 주스랑 그리고 사과랑 파인애플, 요거 뭐죠 이름? 요 이름 뭘까요? 요 이름 뭐죠? 튀김 우동 큰 사발 하나랑 김치 우동 작은 거 샀습니다. 저희는 짭짤한 게 없어서 김치 신라면 작은 거 하나 먹고 자려고 합니다. 요거는 한국에서 갖고 온 접이형 물끓이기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김치 신라면 안에 건더기인데요. 내용물이 진짜 많네요. 외국에서 파는 거랑 한국에서 파는 거랑 건더기 양이 다르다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건더기가 굉장히 실하네요. 섭섭합니다. 뜨거운 물을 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 따르고 있습니다. 쿱에서 파는 건데 여기에 숟가락 붓고 나이프 이렇게 팔고 있어서 저희는 아직 여행이 한 10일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요거 그냥 쓰고 버리고 가려고 요거 샀습니다.
이게 맛있다.
사람들이 사랑하는 다 이유가 있어.
이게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 초콜릿 천국 스위스에 왔으니 초콜릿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구사 요 초콜릿이랑 요 초콜릿 이 두 개는 굉장히 리뷰를 많이 봤는데 요거는 리뷰가 없었는데 맛있어 보여서 하나 추가로 가져왔습니다. 일단 이거 같은 경우에는 되게 부드러운 초콜릿이더라고요. 제가 어떤 맛이 맛인지 몰라서 그냥 믹스되어 있는 걸로 사왔습니다. 짠! 이렇게 생겼고 엄청 부들부들하게 겉표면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 입 먹어볼게요.
엄청 부드럽고 입에서 녹고 안에 견과류가 가득 들어있어요. 너무 달진 않는데 향이 진합니다. 맛있죠? 그 다음은 이거 뭐라고 했지? 까이에레. 얘는 까이에인데 까이에 같은 경우는 수출하지 않고 내국에서만 다 소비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궁금해서 하나 사봤습니다. 전 여러 가지 맛이 있었는데 캐러멜 맛으로 한번 사봤습니다. 신기하지? 자국에서만 소비한대.
초콜릿 엄청 많이 먹나 보네, 사람들이.
이렇게 생겼고, 스위스가 참고로 전 세계 1위입니다.
아,
소비량. 근데 왠지 사람들이 사가서 그런 것도 같아요.
음,
스위스 사람만 다 먹은 게 아니라 이 관광객들이 와서 엄청 먹는 거죠. 오, 그림이랑 똑같아요. 안에 이런 식으로 카라멜이 들어가 있고,
잘 보인다.
안에 이런 식으로 카라멜이 들어가 있어요. 그림이랑 똑같습니다.
음,
약간 바삭바삭하면서 그 salty 카라멜 씹는 것 같아요.
아니, 뭐 씹혀요.
그쵸? 그게 소금인 것 같아요.
음, 음,
소금액. 얘도 엄청 유명한 라구사. 얘는 카카오가 높은 게 더 맛있다 그래서 카카오 60%를 사봤습니다. 되게 다 똑같다. 뭔가 포장지가 다 바스락바삭거려 엄청. 쿠킹 오일.
음.
참고로 까이가 더 비쌉니다. 3.5, 얘가 2.9 프랑입니다. 이렇게 틀이 있고 여기 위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그림이랑 똑같습니다. 얘네들은 그림이랑 똑같아.
단면을 보여주세요. 음,
완전 그림이랑 똑같아. 이거 봐.
어, 그게 엄청 큰 게 들어가 있구나.
대박이야. 헤이즐넛. 신기한 게 겉에는 딱딱하고 안에 엄청 말랑한 무스 같은 게 들어있어.
음,
그림이랑 똑같고 완전 맛있어.
음, 맛있긴 하네.
얘가 더 맛있긴 한데 얘는 수출이 안 돼 있는 거라서 저는 까이를 선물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음, 음.
안녕.
조식은?
버터도 있다.
No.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
응?
초코 추성이다. 이거 뭐지? 꽃이다, 오빠. 꿀, 꿀.
음, 어,
스위스 꿀 하나 가져왔고요. 초코 스프레드 잼도 가져왔습니다. 이 정도 퀄리티 너무 좋은데?
음, 괜찮다. <laughs> 자랑했지. 이거 사먹는 초코인가?
응.
음,
진짜 잘 먹는다. 응. 오, 맛있는데? 더 맛있니? 이제 믿음이 갔어. 이건 한국에서 먹는 네스퀵 맛이랑 거의 비슷해. <laughs> 특별하지 않습니다. 추천하지 않습니다.
음,
냉정부스. 그냥 우리 어렸을 때 그 급식 있잖아.
음,
급식에서 우유 나왔을 때 타먹는 그런 거의 비슷해.
음, 음,
근데 거기 단맛이 조금 빠진 느낌? 엄청 진해 보여, 딱 봐도.
음,
존냄 맛있어. 존냄.
음.
먹어볼래? 조금만 먹, 맛만 봐. 맛있는데 엄청? 엄청 맛있어.
블루베리?
꿀 괜찮아. 이거 선물로 사가게. 어머님이랑 우리 부모님이랑 아니 작은 큰 거 있어.
이걸? 어, 유통기한 길다. 27년까지.
오, 크레마 가득 에스프레소.
음. 아, 맛있었습니다.
최고다. 에스프레소의 겉맛을 배운 행복. <laughs>
맛있었습니다.
맛있다.
안녕.
응.
인사해요. 안녕.
아유. 응.
찍고 먹는 거예요. 카드 찍고.
아, 여기 공짜로 줬네. 여기도 다 스낵 다 있어.
그러면 나중에 퇴실할 때 정산해서 이제 내는 것 같아.
응. 응. 요걸로 하는 거네. 가격.
맞아. 다 정산해가지고.
여기 다 있네. 먹었던 요거트도 다 있다, 여기.
음, 음, 음,
요거트 여기 자판기도 있고. 여기 아주 괜찮네. 빵인가 다 그냥 일반 빵인가 봐, 맨 위에는.
으, 어, 파프리카다. 파프리카 맛있네.
이거 맛있다, 보다.
우리 4프랑이야?
<laughs> 6,000원이 넘고요. <laughs>
미쳤습니다. 우리 4프랑입니다.
6,700, 6,800원이야. 1,700원 기준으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어.
이제 한번 쿱 여행을 가보실까요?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실내 여행만 하려고 합니다.
예, 갈까요? 갈까요?
양로원이랑 같이 한댔잖아. 뭐 이렇게 해가지고 파는 거 아닐까?
아, 진짜 만드신 거구나.
보면 다 만드신 것 같아.
아, 퀄리티는 뭐 좋진 않습니다만.
만드신 거 파는 것 같아. 이거 12,000원 주고 좀 정성을 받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풀 수가 없어.
예술 작품이라 하는 거지 뭐.
뭐 이렇게 면 같은 거 뭐 그런 거 파는 거 봐.
어? 구멍이 뚫려있네? 어.
건더기 걷어올릴 때.
음. 어.
여기 쿱입니다.
과일이라도 사 먹을까?
어?
딸기? 너무 좋아 보이는데?
땅이 신선하다, 여기.
어. 이게 제일 싸, 3프랑. 냄새 되게 좋은데?
아, 어, 3프랑.
요거 하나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향기가 되게 좋다. 어? Everybody.
예. 봐봐, 0.4kg잖아, 오빠.
이야, 반마리야, 반마리.
얘는 근데 이거 반도 안 되는데 가격은 반 이상이야.
그러게. 이게 좋다.
이거 어때? 제일 큰 걸로?
어, 이게 좋다.
빵 사고, 떨어져서 과일이랑.
야, 근데 이거 하나에 10,000원이네.
그니까.
싸진 않아.
신선하다. 엄청 신선하시.
음.
옆에 가봐. 아침에 되게 맛있다. 이 계란 마요네즈.
오, 소미.
이게 맛있대.
사봐요.
하나 사볼까?
이거 선물용으로도 좋다.
조그만 걸로? 나도 이거, 작은 거 선물용으로 하나 드릴까?
작아서. 누나 먹자요.
응.
김밥도 있어요.
난 이거. Tuna.
<clears throat>
Tuna 하나 사겠습니다.
오, 오니기리. 오, 오니기리, 일본.
오니기리? 오니기리 아닌데. 삼각김밥인데. 새끼들아.
<laughs>
<laughs> 아, 팀 인터라켄이라 적혀있네. 여기서만 파는 건가?
음.
이거 스테이크 같은 건데, 오빠? 고기 안 먹어도 돼?
어. 어, 안 먹어도 돼. 안 땡기는데?
진짜? 그래, 그럼 먹지 말자.
치킨 너겟 같은 겁니다.
응.
안 먹어.
그라큰. <laughs> 왜 삐졌어?
<laughs> 와.
과일도 진짜 많다. 스위스가 사과를 재배한다는데 그냥 땡기진 않아.
아.
<laughs> 한 개 더 사올까? 한 개만?
킬로그램당 5.
아, 내가 인터넷 쳐보니까 포도 있잖아.
음.
그리너리 이런 데 가가지고 와인 농장 가면 애기들을 위한 무알콜, 무sparkling 파는데 그게 포도주스래.
음. 아. 아. 큰 거니까.
거의 8,000원이야. <laughs> 착즙인가 봐.
보여주세요.
이거 맛있어. 쿱에서 나온 거네.
아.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coughs> 내추라 플랜.
얘네들 이 과일도 맛이 다 느껴져. 갑자기 반경, 타겟 변경.
어.
이거 맛있었음요.
이게 맛있습니다.
그러면 안녕 쿱.
이게 3.7%.
따라 볼게. 예. 헉, 맛있겠다. 드디어 찾았다.
포도주스다.
아니, 여기서도 와인이 나와가지고 여기서도 포도를 재배한대.
어. 아.
스위스가. 너무 린도르에서 나온 거네.
초콜릿. 아, 초콜릿.
린도르 게 맛있어. 50% 할인하고 있는데?
오.
좋은 거? 근데 왜 코카콜라를 팔지 위에다 같이?
이거 <laughs> 완전 습합니다.
최고급이라는 의미입니다. 발렌타인 최고급.
최고급 발렌타인. 비싸다, 그리고.
하나 사이즈가 있을 텐데 이게 근데?
Okay.
<laughs> I translator.
And then? Ah, that's translator.
아,
네. <laughs>
My God.
excuse me.
This one is really expensive. It's
Expensive, yeah.
It's good.
아하.
good, yeah.
It's good.
Yeah.
<laughs> Thank
If you like. <laughs>
Okay, okay.
<laughs> you. 이게 꽃향기 아니야?
이건 토스카나 거야. 이게 이거야.
아, 아.
이게 스위스에서 유명한 꿀이라는 거야.
이게 유명한 거구나.
해산물이 좀 비싸, 되게 여기.
응, 응. 맞아.
스위스 물가가 비싸구나.
응.
우리나라 라면,
요거는 우리나라에 없는 건데 맛이 별로래. 사람들이 맹탕이래.
신라면, 아, 음.
이거 맛있습니다. 이거 참고로 딴 데는 없는데 요 초록색이 피스타치오 맛이에요. 여기 보면 이렇게 초콜릿마다 이름이 적혀 있어요.
어. 써있다, 써있네.
그냥 조그맣게 적혀 있는데 얘만 이게 들어있어요.
아, 피스타치오.
보면 그냥 단품 피스타치오 안 팔아.
많은
17,000원인데? 이탈리아가 더 쌉니다.
비율.
같은 린도르가. 엄청난 거 사려고. 라구사가 참 맛있다 그랬고 우리가 산 게 이건 얘도 맛있었는데 스위스 내에서만 판대 라고 블로그에서 봤어.
까이에. 스위스에서만 제일 많이 나가는 거는 요런 거. 요런 거 거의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에 없잖아. 이렇게 겉에가 뿌셔먹어서 이게 좀 좋아 보여가지고.
아, 음, 음. 봐봐요.
이것도 바닐라. 바닐라. 내 찾아봤지. 한 개만.
두 개 해. 여기 하나 쪼개져 있다. 이렇게.
내가 잘랐어.
어?
이거.
음,
가자. 이건 다른 맛인데, 막 이게 계란 들어간 그게 맛이 이게 맛있다 그랬어. 이거 먹어보고 괜찮으면 또 사자.
그래요.
오빠 이런 거 필요 없어? 안 추워?
난 괜찮을게.
어.
소 목에 달리는 거네.
이거 문에다가 걸어놓으면 들어올 소리 나겠다.
소 조각.
저 갖고 싶어?
이게 소나무야.
난 요거 그거. 아!
소나무.
엄청 귀엽다.
음.
안녕, 난 스위스 곰돌이 뻑큐라고 해.
안녕. 하나 사갈래, 얘?
뭐 잠깐 뻑큐 만들어보고.
<laughs> 그걸 뻑큐로 만들지?
이거 10,000원대다.
하나 사갈래?
10프랑.
소다.
얘는 돌아가는 거야, 이 소가.
오.
얘를 꽂아놓으면 얘가 돌아가는 거야.
오.
너무 고급진데? 이거 얼마야? 가격이 17,000원짜리. 있어?
인터라켄.
예쁘다. 걔도 간지 아니야, 근데?
이거 예쁘다.
얘도 간지다.
이거 예쁘다.
가격이 얼마인데, 얘는?
오.
얘 반 가격이네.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지, 여기서? <laughs> 여기서 이걸 여기서 왜 하는 거지?
어? 보여주세요.
하나 남은 카렌디씨 엄마 선물용 하나 샀습니다. 이게 스위스 오대권.
오.
와, 이거 들어오면 못 나간다.
<laughs>
와. 얘네들 좀 봐. 마못.
고슴도치.
오, 고슴이.
집에 고슴도치 있는데, 고슴이.
걔는 싸구려였어, 이게 보니까.
그래? <laughs>
<laughs> 고슴, 고슴.
고슴.
얼만데?
24.
24프랑. 이거 진짜 가죽이네, 여기가? 가죽.
그게 가죽인가 봐. 아이디어 상품이다, 그것도.
이거 얼만데? 얘가 20프랑이면 난 털 달리는 애가 좋은데?
20.
Yes, you can tap it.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Would you like a copy?
네. 네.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어제도 그거 물어본 거 아니야?
커피, 커피가 아니라 그런가 봐.
카운터에서? 아,
카피.
이제 알겠다, 비밀.
<laughs> 비밀을 알았다.
왜 커피를 아직까지 안 줬는지 알겠다. 이렇게 멋있게 멋있다. 이거 뭐 채워가지고 이렇게 마시네. 꺼내주시다. 이거 무슨.
와.
저분 아 대단한 분이시네.
쿨하시네, 우리가 소파 뒤져가지고.
맞아.
우리 사실 이 소파 밑에 있는 걸 꺼냈습니다.
우리가 큰 보물이라 생각해서 갑자기 우리 You're best seller.
My manager will beat me.
<laughs>
65.
오케이. 그리고 가방은 점점 무거워지고 있어.
맞으시?
이유는 잘 모르겠어. 라벤더로 막 뒤집은 것 같은가?
오, 라벤더인가? 뭐 예쁘다.
로맨틱하다 되게.
집이 엄청 예쁘다.
들어오자마자 김치찌개 냄새가 확 나옵니다.
전식.
국요리 먹자. 추우니까.
좋아.
4만 원이야, 하나에 거의.
<laughs> 비싸다, 비싸긴.
김치찌개 먹을까?
김치찌개 하나랑,
어. 하나하나 시킬 수 있는 건가?
이거 하나만 돼.
아, 그래? 그러면 두 개는 두 개부터 되는 거고.
여긴 2인부터. 삼겹살 부대찌개, 2인부터.
뒤엔 없어. 이건 무조건 시키고.
맛있어 보이지 않은데? 고추장 제육볶음.
아, 그래? 고추장 볶음 먹자, 그러면. 먹어볼까? 뭐 맛인지? 아, 라면만 먹다가.
맛이 있을까?
난 이거 먹을게.
부족한데 맛이? 맛이 좀 부족해.
이건 맛있어.
막간 스위스 간식 리뷰. 스위스 유제품이 맛있다 그래서 아이스크림 일단 사와봤습니다. 이런 뭐지? 얘는 우유가 안 들어간 소르베인데요? 소르베입니다. <laughs> 왜 갑자기 화를 내지? 소르베고 여기 이거는 아이스크림인데 스위스에서 유명한 까이 초콜릿과 콜라보한 아이스크림 하나와 그리고 망고랑 passion fruit가 같이 들어가 있는 소르베 샀습니다. 여기 안에 숟가락이 있다 그래가지고 숟가락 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이랑 콜라보한 아이스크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런데?
<laughs>
특별한 맛이 아닌데? 야, 무슨 안에 견과류가 다 들어있어. 뭔가 맛이 전체적으로 되게 흐리멍텅하지?
아, <laughs> 이 스타일이다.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어우, 너무 좋아.
제가 신거를 좋아하거든요. 진짜 맛있다.
오, 좋아. 오.
망고 맛보다는 passion fruit 맛이 압도적이고 되게 상큼합니다.
망고가 씹혀요.
요거트를 사왔는데 이 PUR 요거트가 안에 내용물이 튼실하더라고요. 어제 먹었던 블루베리도 맛있어가지고 딸기도 한번 사봤습니다. 알맹이가 별로 없는데? 뭐지? 겁나 맛있다. 겁나 맛있어요. 인위적인 맛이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너무 달지 않고
감사합니다요.
겁나 맛있는데? 뭔가 스위스는 아이스크림보다 유제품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맛있는데? 이게 망고 알맹이에요. 추가로 편의점에서 털어온 간식입니다. 요거는 엄청 유명한 목캔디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형이 진짜 특이해요. 이렇게 생겼는데 약간 젤리 형태로 생겼거든요. 이렇게 보면 약간 말랑말랑 말랑말랑. 근데 얘가 씹으면 사탕이랑 젤리의 중간 느낌이에요. 얘가 씹히지는 않고 입에서 녹는데 되게 말랑말랑한 재질, 신기한 재질입니다. 요거 블루베리 향도 엄청 강하게 올라오고 진짜 맛있습니다. 다음은 까이의 다른 맛을 한번 사와봤습니다. 요게 안에 어제 먹었던 거는 여기에 salty 카라멜이었잖아요. 이 안에 씹히는 이 부드러운 질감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하나 사와봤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스위스에서는 이런 식으로 음식의 등급을 매기는데 이런 초콜릿 종류는 등급이 낮을 수밖에 없죠. 참고로 요거는 96g이고 이게 지금 100g에 568칼로리입니다. 굉장히 높죠? 그래도 맛만 있으면 되니까요. 까보면 안에 내용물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용물 똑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리뷰 끝! 다음 간식 시간에 만나요.